선생님 몇 명이 가요, 블루로?
어? 오히려 좋아?
키스는 근데 근데 블루는
저 가지 않아요.
근데
뭐예요 혹시?
블루.
블루 선생님이랑 해요?
블루베리.
아니면 누구 쌤이랑 해요?
유경이도 갈걸?
블루 블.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단원은 일, 일 학년 일 학기 거예요 혹시?
네.
그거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네, 다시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오히려 좋아.
여기 나, 나, 일, 나 방정식 좋아지긴 했는데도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그 블루가?
어.
아,
나 그래도 방정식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될 것 같아.
이 차식.
와, 이 차식이 나왔다. 다리 떨지 마, 현진아.
근데 우리가 고등학생 때까지 배우는 수학에서 보통 몇 차식까지 다루는지 알아요?
삼 차식?
사 차식까지 다룹니다.
와. 우리 형 지금 삼 차 방정식 떨어졌어.
그래서 사 차 방정식이 있어요. 사 차 방정식의 풀이까지 나오고, 방정식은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게 방정식의 풀이지.
이 차 방정식 나오나?
네.
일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 나왔었는지 기억나?
한 개.
하나요.
X는 무조건 한 개밖에 안 나왔죠.
네.
네.
방정식일 경우는. 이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 나올까?
두 개요.
두 개 나와요. 삼 차 방정식은
왜요?
세 개.
자리가 한 자리밖에 없.
세 개 나와요. 사 차는 네
와, 윤지야, 너 옆에
네
개.
맞지 앉지 말라고 그렇지
개.
백 차 방정식은 해가 백 개가
그렇게 해놓은 거야?
어?
나와요.
어우 씨.
누구 거 떨군 거예요?
몰라요. 저희 거예요.
뚱뚱한 폰이야.
마실라고.
이거 제일 큰 거 누구예요?
우혁이.
너 언제짜리야?
완전 약간 그 바, 바둑판
거기 앉을 거니?
어?
무늬로 돼 있는 거.
저요.
주한이 거 아니에요?
번역이 거 떨어졌어.
주한이, 주한이 지플립이야.
확시.
깨지면 안 돼. 여기 이쪽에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다. 건영아, 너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그냥 다
야, 너 야, 이 가방 발로 차고, 이거, 이거 가방 발로 차.
저 케이스가 그거 케이스가 이상해가지고
케이스가 이상해?
이게 안 들어가요.
너
야, 잠깐만.
뭐야?
윤지 가방 너무 커.
아, 그래? 아.
밟아버려.
야, 밟아.
던지면
아.
내 그거 그냥 위에다 올려놓으면 안 돼요, 그거?
올려놔도 돼.
어, 학, 학원 일 등과 이 등이다.
확시.
공부할 수 있는 게
오늘 왜 늦었냐?
그 스키니진이나 불러.
원래 학교 늦게 끝나?
화장실 좀.
어, 원래 늦게 끝나.
저 공부할 수
좀 앉으세요.
어? 너, 너 칠 교시야?
어?
칠 교시야?
아니, 팔 교시.
왜?
야, 초등학교에서 어떻게 이렇게 교복이 다 패딩까지 교복이 있냐?
어?
신기하다.
야, 근데 이거 너무
팔 교시?
초등학교가 팔교시래요.
좋아 보여.
야, 팔 교시가 있어,
다리 많이.
아, 이거 깃털 엄청 많이 빠져.
너네는? 어. 쌤, 팔 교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너무 좋지 않아? 패딩도 있어.
아, 근데 중학교는 팔, 고등학교
쌤!
패딩 비싸요?
팔교시.
선생님!
몰라, 비싸긴 한데 어.
쌤! 쌤! 팔 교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별로예요.
네.
초등학생이?
초등학생이?
사립은 그래. 사립은 그래.
너네 사립이라 그런가 보다.
우리는 망할 초등학교 사립, 아- 사립 아니에요.
근데 패딩도 입고 너무 좋다.
벌써.
야, 너, 너 중학교 어디 가냐?
스키라고 한 거 다 들었다.
어, 너도 용강이야?
저 패딩 벌써.
근데
진호 오늘은 어?
응?
너 진도 나가기 전에 왔네?
정신 차려. 우리 진도 나가야 돼. 시키라고 하면 돼.
응?
진도 나가야 돼.
어?
일단 이 차식의 덧셈 뺄셈 할 건데 이 차식은요, 우리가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에서도 배웠었다.
어? 사십 쪽.
와우.
다항식인데 차수가 가장 높은 차수가 몇이면 이 차식일까?
이.
이면 이 차식이에요.
이.
맞아요.
아.
그래서 이 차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적고 이 차식은 어떻게 더하나 빼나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다가.
어, 여기 하는 거 맞아. 이렇게 되고 있는데. 계란에서 물어.
어, 어. 거기 개념 노트, 초록색 노트에다가 하는 거예요. 다항식의 각 항의 차수 중에서, 자, 우혁이 글씨 똑바로 써야 돼.
아하!
아,
이.
응.
차수가 이.
차수가 가장 큰 것이 이인 다항식.
아.
이거를 이 차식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이 차식의 뜻에 대해서는 아직 어려운 건 없죠.
오.
간단하죠. 근데 이 이 차식 덧셈 뺄셈 어떻게 하냐면 얘도 동류항끼리 계산해요.
네.
이 차는 이 차끼리, 일 차는 일 차끼리 그렇게 계산을 해준다고요.
일, 둘 다 나와요?
이 차식에 일 차, 일 차항이 왜 안 나오겠어? 나오겠지. 그러면 이 차식의 덧셈 뺄셈이요.
옆에서 폭격 소리 들려있어요.
그러니까 왜 난리야?
네? 저요?
아니? 이상한 뻑뻑 소리 내는데 왜 난리냐고.
첫 번째는 저가 아니에요.
아니, 저, 아니, 저희 밖에서 들려요.
공사하는, 아, 엘리베이터 공사하고 있던데.
밖에서 팡.
아, 맞아. 이 차식의 덧셈 뺄셈 어떻게 계산한다고 얘도?
동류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해요. 동류항끼리.
유하.
아.
현준이 이럴 때 티엠아이 하는데.
네.
그 좌변할 때 좌변기 이러고.
좌변.
뭔 소리야 그건.
좌변할 때 좌변기라고 하는 거.
맞아 맞아. 그때 티엠아이 맨날 했잖아.
오빠 잠깐. 아, 오빠.
강의 볼 때 그랬어.
야, 뭐하냐 우혁아.
안 보여요.
어, 보일 때 써.
렌즈 안 꼈어?
아니, 저 글씨가 안 보인 거잖아.
아니, 그게 안 보이는 게 아니잖아.
너보다 시력 좋을걸?
삼 엑스.
현준이 밝지.
저 이예요.
어째?
삼 엑스 지수.
뭐가 이예요?
아, 제곱.
네, 이 차식이잖아.
어.
삼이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삼 차식이
일단 이 차식 덧셈 한번 해볼게요. 이거 괄호 풀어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는데 우리 이거 문 앞에 마이너스 부호 있으면 부호가 바뀌는데 플러스 부호 있으면 어떨까? 부호 안
똑같아요.
똑같아요.
바뀌니까 그냥 바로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예요.
바로까지 써요.
암산이 돼야 돼요. 이 정도는. 선생님이 지금 처음이라 밑줄을 쳐주는데 동류항을 밑줄 안 치고 그냥 바로 찾을 수 있죠.
아, 진우야 머리 가려도 돼?
몇 x제곱 나올까?
아, 맞아.
팔 엑스 제곱.
이, 이 차식
아,
아, 오.
있지?
오 엑스 제곱이 나오고요. 이제 x에 대한 일 차 항들 찾아볼 거야. 플러스 오 엑스랑 마이너스 사 엑스가 있어요.
오 엑스 제곱 X X
계산하면요? 그치, 플러스 x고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난리야!
마이너스
맞아, 우유가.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동류항이라고 했다?
마이너스 오요.
그치, 마이너스 오예요. 그래서 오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가 되고, 자, 뺄셈 한번 해볼게요.
내가 키가 작은 거 같나?
왜 오엑스?
어, 깜짝아.
왜 오 엑스냐고요?
네.
얘야, 삼 엑스 제곱이야.
왜 키지?
네.
더하기 이 엑스 제곱을 해야 돼.
아, 저기랑 저기랑 말이에요?
네?
아, 아.
아니,
네, 알았어요.
뭐 하는 게야?
뭐 하라는 거지?
그러면 이것도 동류항끼리 계산할 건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뭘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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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앞에, 이 문 앞에 마이너스 부호 있지?
플러스로 바뀌어요. 네.
네.
이거 조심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거 조심할 사람, 암산으로 되는 사람은 바로바로 조심해주면 되는데 난 암산이 안 된다 하면은 괄호를 먼저 풀어서 이 마이너스 뒤, 뒤에 있는 이 다항식의 부호를 바꾸고 계산할게요. 우리가 뺄셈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덧셈으로 바꾸고 부호를 바꿔서 계산한다고 했어.
네.
빼는 식의 부호를 바꿔서 더하기 이렇게 했었어요.
네.
그걸로 바꿔서 해볼게요. 앞에 있는 식은 영향을 안 받아요. 앞에 부호가 그냥 플러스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식은 부호가 싸그리 다 바뀌어야 되지. 부호 바뀌면 어떻게 돼요?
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자, 이제 동류항끼리 체크해서 계산할 거예요. 한 명씩 물어볼게요, 내가. 주한이 몇 x제곱 나올까?
어, 삼, 이 그냥 x 제곱이요.
x제곱이요. 그 다음에 솔지 몇 x 나올까?
네?
몇 x? 일 차항.
아,
가만 좀 있어, 가만 좀 있어.
일창이 있어?
x의 일 차항.
아니, x 제곱 x 제곱이 이 차 이 차.
이게 이 차항이야? 일 차항끼리 계산해봐요.
저거 A예요, 저거? 삼 엑스 A예요.
삼 엑스 제곱이요.
그냥 X 그냥.
제곱이에요.
네. A가 어딨어?
X 제곱 아니에요?
아니, x제곱은 했어. <laughs> 일 차항.
아니! 아, 답 일 차.
그건 주한이가 했어. 이미 주한이가 했어요. 일 차항 계산해봐요.
오 엑스
왜?
안 보이는.
사 더하기
저게 안 보여?
야, 이런 식으로
사 더하기 오 해봐.
아, 여기 너무 넓게 퍼져
동국쌤한테 가면
제가
있어, 눈부심이.
아, 말해주고 싶다.
제가 동생을 알죠.
말해보세요.
구엑스 아니에요.
그치.
아, 엑스.
구엑스. 어. 승빈이 상수항 계산해봐요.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니까. 아, 미친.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 조심해야 될 거는 덧셈이 아니라 뺄셈이에요. 왜? 빼는 식의 부호를 싹 다 바꿔서 계산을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여기서 조심을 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야. 네.
문제 한번 해볼게요. 너네 되게 싫어하는 분수가 있을 텐데 분수 한번 해볼게요.
넷.
얘들아, 대표형 오 번하고 육 번까지만 하고 쉬는 시간 가질 거거든요. 대표형 오 번부터 볼게요.
근데 이거 밑에 이거 답 나와 있는데도 풀어야 돼,
네.
알아.
진짜.
풀 거야. 지금 풀 거야. 같이 풀 거야. 대표형 오 번에 이 차식인 걸 고르래. 얘들아, 차수가 제일 큰 게 이면 된다?
조금
그럼 여기서 일 번 봐봐요. 한 번씩 물어볼게, 이거도. 자, 승준이 일 번. 이 차식이야, 아니야?
맞아요.
자, 어, 유경이 이 번. 이 차식이에요, 아니에요?
이 차식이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X 뒤에 사라지니까.
왜 아닐까?
뒤에 동료인데 뭐 마이너스.
맞아. X가
맞아.
X가 사라져요.
그거 사라져요.
X가 죽어버려요.
어,
네, 맞아요.
아니, 왜 이렇게 그렇게 얘기해? 왜 그렇게 말해?
맞아야 돼요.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X가 죽어버려요. 맞아요.
아, 승준아, 현준아 잘했어. 너 정말 잘해.
여기서 이차항처럼 보이지? 이차식처럼 보이죠?
아니요.
근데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보면 x제곱이랑 마이너스 x제곱은 소거되지.
네.
네.
그래서 일 차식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삼 번이야. 건영이 삼 번 이 차식이에요? 아니에요?
아니.
음, 아니에요.
왜?
이거 삼 엑스가 아 x x의 세제곱.
삼 차항이라는, 삼 차식이라는 거야? 삼 번이야 지금. 어, 아, 삼 번 내가 딴 거 쓰고 있구나. <laughs> 아, 나 옆에 있는 거 쓰고 있었어. 아, 네. 이거 삼 차식이죠.
네.
그 다음에 사 번에 윤주야, 이거 이 차식이 아니야. 왜 아니에요?
답지보 아니어서.
너무하니까.
그치, 우리가 분모에 있는 것은 다항, 분모에 x가 있는 거는 다항식이 아니라고 했었어요. 나중에 고등학생 과정에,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울 건데 분수식이에요. 분수식. 다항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오 번이요.
아,
괜찮아요?
아, 보라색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오 번에 제인이 이 차식일까 아닐까?
음, 이 차식이겠죠.
왜요?
맞지 이차식이랑.
왜 이렇게 잘해?
이, 이거 풀어보면은 이
어.
이렇게 다운됐어.
전개해보면 어떻게 돼?
우리 집 이렇게 되게 삼등이야?
어, 어,
아, 삼등이야? 아, 아니야, 미안.
전개해보면 어떻게 돼요? 오, 오 번이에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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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는 너 오빠 있잖아.
사엑스 제곱.
사 엑스 제곱 끝이죠?
네.
이 마이너스 사 엑스랑 플러스 사 엑스는 소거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 엑스 제곱이라고 해서 이것도 이 차식이에요. 그 다음에 대표형은 육 번이야. 너희가 싫어하는 분수가 나왔어요. 자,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괄호 앞에 뭐가 있지?
아!
육이요.
수가 있죠.
네.
이 수는 꼭 분배해서 전개해주세요.
분배. 분배
전개라고 했어. 괄호를 푸는 것을. 대표형 육 번에 풀이과정 안 보고 본인이 직접 이거 전개해보세요.
삼이랑 이랑 약분해서.
그래서 노트가 필요한 거예요. 대표형 풀 때 노트 같은 걸 사용할 수 있게.
아, 아닌가?
주한이처럼 저렇게 저렇게요.
와, 대박. 와, 대박.
<laughs> 따라하는데.
또 왔다.
아, 대박.
예.
삼이랑 약분 해도 되나?
바꾸는 거임.
어? 아니?
아니에요. 대표형 그냥 교재에 푸는 건데 노트에다 푸세요. 노트 애들 안 갖고 왔어. 지금 주한이처럼 저렇게 풀면 돼.
아, 쌤, 저 가지고 왔어요.
그래, 노트에다 풀어.
이게 나야.
예.
아, 그만.
개멋져.
그리고 같이 푼 거 어떻게 해놓으라고 문제에다가.
티 잠시만.
그치.
근데 준비물 너무 많은데?
뭐 많아. 저게 뭐가 많아. 저거 가지고 많다 그러면 어떻게 유치원생이야? 그럼 준비물 안, 안, 안 갖고 다니게?
사야겠다. 공부해야
유치원생.
내가 뭘.
어. 아, 마이너스 사도 분배해야 되구나.
마이너스 가보지.
아, 바로 해야지.
어, 윤재 머릿결 너무 좋다.
근데 진, 진우야, 너
아이고, 이제 머리 안 감아서 안 좋을 텐데.
왜 까먹?
자, 아, 맞지? 야, 맞다.
비린내 나는데.
얘 자, 얘 자연이지?
머리에서 비린내 났어.
뭐야 이거?
음, 유경이도 보면 머릿결 좋아.
요즘 맨날 학교에서 생선도 안 났는데 맨날 비린내 난다고 뭐라.
애기들이라 너무 좋아.
완전 직모여가지고.
직모예요? 근데 너 얼굴형이 너무 예쁘다.
네, 완전. 근데 진우도 부럽지
그런가?
얼굴형이 너무 예뻐.
않나요?
완전 족같다.
일단 그리고 코가 너무 예뻐.
어?
진우 부럽지 않나요?
아? 아니.
머리.
아니 아니야.
진호 부러워.
자연, 자연.
진호 자연이야.
없어요?
아, 씨.
진호 눈 색깔도 되게 밝아.
그거 머리 빗을 때
눈동자 색도.
해리포터
자꾸 아파요.
진짜. 근데 너 해리포터랑 너무 닮았다.
머리를 머리를 빗어?
맞아요.
스키비디?
승빈아 죽어라.
스키비디.
스키비디 금지야 이제.
승빈아 죽.
끼비리?
승빈아 너 주인공 친구라서 이제 죽어.
야, 김요정 스키비디 금지야.
맞아, 금지야.
약간 기억이
스키비디야. 응, 스키비디야.
어쩌라고.
그거 닮았다.
그걸 때라.
양코 금지야.
도비, 도비, 도비.
양보.
아, 양보 안 하기로 했잖아.
형 발작 발작.
아, 그럼 사이클 찍었는데.
선생님, 근데 왜 스키비디를 좋아하세요?
아, 나 우연히 보다가 왜 선생님, 선생님
우연히가 아니라
근데 뭔가
조카들 있다
진짜
중독성 있어.
했잖아.
뭔가 중독성 있어.
선생님 스키비디 어.
선생님 조카들 있다 했잖아. 그 조카들이 좋아해.
아.
그래서 보다 보니까 내 걸로 휴대폰으로 내 휴대폰으로 보다 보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알고리즘이 뜨는 거야. 나 얼마나 정직한데 휴대폰에.
조카들 양 조카들 양구 잘해요?
어, 양코 몰라. 잘하는지 모르겠어. 장, 양코 뭐 얼마 전까지는 양코 했다가 지금 뭘, 뭐 하지?
너보다 잘해. 쉣.
브롤?
브롤에 맞아.
브롤? 브롤 브롤.
브롤 다시 또 삭제하고 갑자기 양코 하다가 또 포켓몬고 하다가 뭐 하다가 맨날 이래.
브롤 망게임.
지금 왜 지르는?
그거 로블록스도 또 하다가.
그럴 거면 그럴 거면 게임을 왜 하는 거지?
나 어제 형한테 브롤 망게임이라 하다가
파인페이퍼?
네.
망했어. 겁나 혼났는데 브롤 망게임이라 하다가.
그러면은
브롤 여기 형아들 되게 많이 하던데.
스키비
중학생 형아들.
저 형한테 어제 브롤 망게임 하다가 어 맞을 뻔했어요.
요즘 브롤이 재유행하는 재밌어.
그 형한테 그러면 안 돼요.
내가 문화에서 관할걸?
컴퓨터 다이아 승급전 하고 있는데 컴퓨터 컴퓨터 바이러스.
일단 대표적으로 육 번에 계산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니면 계산이 잘 돼요?
잘 돼요.
잘 돼요.
우혁이는?
네?
우혁이는?
안 될 거예요.
우혁이 안 돼요?
네.
응. 왜 안 돼요?
답 이상하게 나왔어요.
우혁이가 못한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치.
삼분의 십삼이 나왔는데?
사과해.
우혁이가 못했네.
아,
십삼이 나와.
아, 현진아 잘했어. 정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면 오히려 더 하는 거 아니야?
이래야지 얘가 안 그래요.
약간 오은영 박사님.
그, 아, 금쪽이 금쪽이
아이고 우리 전조기.
오은영 오은영식.
금쪽이.
아이고 우리 전조기.
아니 십쪽이요.
금쪽이 모드로 갈 거예요?
현쪽이 현쪽이.
아니야, 얘는 병쪽이야.
어?
종 병쪽.
아, 우리 전조기 좀
아.
병쪽이 아니야?
만나야겠다.
쫑쪽이.
우리 승
금쪽이?
아, 윤지 먹었어.
아니
야, 야, 올리버스면
아니 올리버 쌤 좀 그만해.
좀 그만해요. 지겨워 죽겠어, 그거.
아, 학교 가서 제가 올리버 쌤인데 애들이 자꾸 그것만 해대요.
근데 그거 좀 그만해요. 그거 왜 이렇게 초등학생들이 다 하고 앉아서 중학생들은 이미 유행 끝났는데.
어때요? 어?
뭐? 올리버 쌤이요.
올리브쌤 유행 끝났는데 초등학생들이 하고 있어.
너 해봐. 진짜 똑같은데 이 소리 올리버쌤이야?
해봐봐.
목소리 한번 해봐.
왜, 왜?
똑같은데? 어디에 정말
갑자기 시선 집중하니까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됐지?
자, 육 번이야.
얘들아 조용!
우영아. 육 번 해야 돼.
알렸습니다.
얘들아 조용!
어깨 좀 펴고 앉아요. 당당하게 앉아.
삼이랑 육 약분해서 분배하고
조용히 해!
아무리 진교정 섹시여도 어깨 좀 펴고 앉아.
마이너스 이랑 사이를
오, 좋아, 좋아. 똑바로 앉아. 이거 땡겨 앉아.
뭐라는 게야? 그러면 이거
뭐 하는 기야?
그 파란색 모자랑 너무 똑같이 생겼어.
뭐 하는 기야?
저, 저 웃음도 똑같이 생겼어.
뭐 하는 기야?
좋아. 앞니 여기까지 나와서 웃는 것도 똑같이 생겼어. 계산하고 마무리 좀 할게요. 이거 뭐 하라고?
계산.
바로 앞에 있네.
해요.
괄호를 풀어요.
B, equals B 빼기 일 해야 돼요.
난리를 치지 말아요.
아, B, A, B, 네?
분배를 해야 돼요. 자, 우영아, 여기다 다 육 곱할 거야.
네.
계산 못하면 안 돼.
아 맞다, 육 곱해야지.
육 곱해봐.
망했다.
사, 아, wait a minute! Wait a minute!
나 삼분의 이랑
이분의 사.
싫은데?
육 곱하기 삼분의 이 약분하고 그 그거를 이 했는데 그거를 약분했어.
육, 이, 삼, 팔, 삼분의 팔 x 빼기
이를 그 이를 분배를 해버렸어.
삼분의 팔 어디서 나왔어요?
삼분의 팔이 어떻게?
저거예요.
더했어! 와! 쉣!
곱셈이잖아.
잖아.
더해. 심지어 심지어 자연수에다가 안 하고 심지어 심지어
곱셈이잖아. 우혁아, 어차피 너가 지금 다음 주에 다른 반으로 갈 거긴 하지만 너무한 거
어?
안 돼.
아니에요?
요지 아.
선생님 다음 주에 다음 반에 가요?
같이 가자, 우혁아.
우혁이 블루방 가요?
누가 갈지 정해졌어요.
살짝.
윤규 형 잘 가.
저 가잖아요.
저 가요?
살짝 정해졌어요. 그거 아직 얘기 안 했어요.
나는 아니겠지.
근데 나 엄마랑 저, 저, 나
부모님만 알고 계셔.
저도 압니다.
엄마가 갈지 안 갈지 고민하래.
저 옆에 있어. 쌤, 저 화장실 갔다
나 너
고맙고.
아! 이거 빨리 해.
나 가고 나 가고.
나가.
이거 우혁이가 빨리 해야 끝날 수 있어. 안 돼.
저 했어요.
우혁이 해야 돼.
아, 진짜
우혁아.
뭐해?
우혁아.
바지에 지려.
곱해야 돼.
뭐 하는
더하는 게
아,
게야?
아니야.
알겠어요. 네.
시원해.
이거는 삼, 사예요. 사 엑스 이.
글씨 똑바로 써. 여기다 써.
와, 다 집어.
스키비디 스키비디 스키비디.
정십주.
스키비디 금지라지 않았어?
아 근데 나
금지란 거 아니야?
아 근데 선생님 저
아, 너 현준이보다 심하다 진짜.
현 리틀 현준, 리틀 현준.
삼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이하고 그, 그 약분할 이를 분배해버렸어요.
뭘 봐?
사, 사 엑스에 사 엑스 제곱.
했다는 거.
사 엑스 제곱?
네.
응.
그 다음에 빼기 육
빼기 맞아.
그러니까
엑스 제곱.
맞아, 맞아.
아, 육 엑스.
맞아.
네.
야,
에.
삼 엑스예요.
해야 돼. 플러스 삼이에요.
야야야, 야야야, 책, 책 덮어, 책 덮어, 책 덮어, 책 덮어.
아, 맞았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그 뒤에 있는 식은 뭘 곱해야 될까?
마이너스 이 엑스.
사요.
마이너스 사를 분배합니다.
마이너스 사.
뭐야, 그렇네.
를 분배해줘요.
마이너스 사를 분배해서, 그치. 그래서 이 빼는 식의 부호를 다 바꿔서 이제 더할 거예요.
나 그것도 약분해서 이를 분배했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사를 분배하면서 약분할 거 약분해야 돼. 승빈이 얘기해봐.
아 근데 저
아, 빨리 해.
눈으로 할 수 있잖아, 이거는. 다 승준이 화장실 못 간다.
빨리 빨리 빨리.
아,
집중 찍고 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치.
근데 이러다 B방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
그치.
블루방.
삼 빼기 삼.
플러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이야?
아, 플러스 삼이요.
플러스 삼이야.
플러스 플러스 그러니까
땡땡땡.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야 돼요. 자, 현준아.
이것은 매우 어려운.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야. 해봐.
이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동양끼리요?
에.
이 엑스 제곱.
일단은 어, 이 엑스 제곱 하고요.
이 엑스 제곱.
빨리 빨리 해.
어, 마이너스 십 엑스 그리고 플러스 육.
네.
오케이, 끝.
그러면 A가 뭔가요? A가 B는 마이너스 십, C는 육인데 A 더하기 B 빼기 C를 하라고 했죠.
A가 이, 마이너스 C는 육. 네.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사.
네, 마이너스 십사가 됩니다.
아.
그래서 숙제는 이 차식 덧셈 뺄셈까지라서 많지 않아요. 오늘 숙제 많지 않아요.
말렘 많겠다.
나 화장실
근데 워크북 육 쪽에 질문 했던 사람들 다시 한번 풀어봐요.
네.
그 쪽이요?
승준아, 승준, 승준, 승준 기다려.
네, 질문이 있었었거든요.
에바야.
아니, 아니, 아니.
나 엄마, 나 이모한테 전화 온다.
개.
뭐야, 가는 거야?
아니야, 쉬는 시간.
아니, 내 거 아닌데?
애 편의점 가는 거야.
우와, 어, 스킵이래.